안녕하십니까. 문화적 심리적 통일연구소장 심리학자 심진섭입니다. 오늘은 그 문화적 심리적 통일연구소장이라는 그 이름을 떼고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최근에 있었던 몇 가지 사안들의 안타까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어떤 주제냐면 이번에 한미정상회담에서 보여줬던 그러한 어떤 일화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일본 도쿄올림픽에서 준비하고 있는 거기에서 그 독도 문제가 지금 거론되고 있습니다. 그 문제. 그 다음에 세 번째는 P4G에서 보여줬던 어떤 일련의 어떤 굉장히 무서운 상황이 하나 있었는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한미정상회담에서 보여줬던 얘기입니다. 그때 이제 정말 그 이번 한미정상회담에서는 그 이벤트가 굉장히 많았죠. 그 중에서 한반도의 남북전쟁 당시 참전했던 그 미국 참전용사분께 이제 훈장을 전해주는 훈장 수여식이 있었는데, 그런 이제 그 자리에서 바이든 대통령과 우리 문재인 대통령 전부 다 참석을 했었죠. 그때 바이든 대통령이 먼저 이제 얘기를 하죠. 이 행사를 위해서 한국의 총리께서 이 행사를 위해서 방문하셨다. 한국의 총리라는 얘기를 했어요. 한국의 총리. 한국은 총리도 아닙니다. 대통령이죠. 총리는 어떤 리더가 있습니다. 리더 밑에서 국정을 전부 다 주관해서 처리해주는 분은 총리라고 하죠. 일본 같은 나라죠. 또 어디죠? 독일, 또 어디죠? 영국, 이런 나라들은 총리라고 합니다. 총리. 근데 대통령과 격이 좀 약간 낮죠. 낮게 불렀어요. 바이든 대통령이 실수였을까요? 아니면 의도적이었을까요? 또 두 번째, 그 부통령 있어요. 여자분이죠. 우리나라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과 악수했어요. 악수하거나 손 쓱 닦는 장면 보셨죠? 안 본 분은 없을 거예요. 대충 넘어가지 마십시오. 그런 건. 그냥 다른 것들에 의해서는 뭐 백신 협상이라든가 다른 협상 그 성과로 이렇게 묻어버리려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쓱 닦았어요. 그 의미가 뭐예요? 실수일까요? 해리스 부통령이 실수였을까요? 의도적이었을까요? 외교상에서는 실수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다 의도적입니다. 100% 의도적입니다. 그러한 장면의 연출을 위해서 몇 번 연습할 것 같아요? 수도 없이 연습을 합니다. 수도 없이.
소도 없이 연습을 해요. 또 그리고 보좌진들에서 계속해서 몇 번씩 저기를 해봅니다. 연습을 계속 해봐요. 먼저 이제 실제 본 게임 나가기 전에 계속 연습하듯이 보좌진들이 연습을 합니다. 우리나라 보좌진들 뭐 했습니까? 당신들은 대한민국 국민이 주는 혈세를 받고 있는, 혈세로 봉급을 받고 있는 공직자들이에요. 대통령을 보좌하는. 실수했습니다. 뭐 했습니까 지금? 그리고 치적에만 뭐 그 실수, 그거는 바이든 대통령이 실수였을까요? 의도적입니다. 의도적. 분명히 의도적이에요. 그 전에는 친중입니까? 친미입니까? 친중이었잖아요. 너희는 중국의 뭐다 라는 그런 의미 아니에요? 그리고 두 번 해리스 부통령이 손 닦은 건 뭐예요? 너희들은 아직까지 백신도 못 맞는 형편없는 국가다. 이거를 암시하는 거 아니에요? 보좌진들 뭐 했습니까? 그리고 외교진들 뭐 했습니까? 무능력입니다. 무능력자입니다. 무능력하면 빨리 바꾸세요. 나가세요. 우리나라 대통령을 망신시키지 말고 국격을 한없이 추락시키지 말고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국민들 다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꾸 호도하지 마십시오. 실수는 실수예요. 실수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외교상에서는. 두 번째 문제입니다. 두 번째. 이번에 일본 도쿄올림픽 열릴지 안 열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거기에다가 일본에서 뭐를 표현했어요? 독도를 희미하게 표현했죠. 다행히 발견했어요. 어떻게 됐어요? 모른 척하고 넘어가야 됩니까? 해야 됩니까? 물론 발견해서 그 지우라고 이제 계속했죠. 지우겠습니까? 일본 놈들이? 제가 여기서 일본 놈에서 그건 굉장히 죄송합니다만 안 지웁니다. 안 지웁니다. 안 지워. 의도적으로 한 건데. 일본의 의도적인데. 실수일까요? 절대 실수 아니고 의도적으로 한 건데. 일본은 굉장히 무서운 나라예요. 그때 우리 평창 올림픽 할 때 우리나라가 북한을 끌어들이기 참석시키기 위해서 뭐 했습니까? 태극기를 안 만들었죠. 태극기를 안 내세웠죠. 뭐 세웠습니까? 한반도기 내세웠어요. 한반도기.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건 기는 아니죠. 대한민국 대표는 태극기죠. 태극기. 그거 만들 때 거기 독도 표시하고 동해라고 표시를 했습니다. 근데 일본에서 어떻게 했어요? 막 또 했죠. 막 반발 들어왔죠. 그러니까 어떻게 했어요? 외교상에서는 봐주고 그러는 게 없어요. 협상입니다. 협상. 뭐 하나 해주면 뭘 해주겠다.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어떻게 했어요? 정말 외교진들, 그때 외교진 처음에 현 정부 처음 들어선 무렵입니다. 그때라 처음이라 실수했다라고 그런 말은 세상에 없죠. 왜 그때 독도 표시를 안 했어요?
그때 이미 독도는 일본으로 넘어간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동해는 일본해가 된 거예요. 참고적으로 미국의 한반도 지도에, 저희 아시아 지도에 일본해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동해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분명히 동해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일본이 미국한테 동해로 일본해로 바꿔주면 말 못하잖아요. 만만하니까 한국한테 얘기하는 거잖아요. 우리 외교진들이 얼마나 만만하고 몰랑몰랑하고 정말 하찮으면 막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국민들 다 보고 있습니다. 이것이 일본의 오만입니까? 아닙니다. 일본은 당연히 그래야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뭐예요? 우리는 무능이죠, 무능. 우리 외교진들 무능이에요, 무능. 국격을 완전히 떨어뜨리고 국민들 다 완전히 망신시키는, 우리 가슴에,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 가슴에 못 박는 멍청한 짓 아닙니까? 뭐 하시는 겁니까, 지금? 정말 모든 국민들 격했습니다. 울분하고 있어요. 정말 정신 똑바로 차려주십시오. 또 하나, 이번에 P4G 정상회담이 있었죠. 우리나라가 P4G 정상회의, 회의죠. 이제 그 코로나 사태 때문에 정상들이 전부 다 와서 같은 회의를 못했지만 화상회의 쫙 하는데, 정말 이 회의는 누가 주관이 됐었냐면 굉장히 덴마크, 포르투갈, 대한민국이 주관이 되는 거예요. 그게 이제 C1이 됩니다. 그래가지고 전번 대통령에서부터 쫙 내려와서 오늘날에 정말 우리나라 지금 이걸 하게 됐잖아요. 국격이 최고로 올라가는 그 상태입니다. 정말 그 뭐죠? 녹색 성장, 글로벌한 그 목표가 2030년에 전부 다 연대를 맺어서 전부 다 함께 가자, 그런 주제거든요. 굉장히 멋있는 주제입니다. 그때 이제 처음에 시작됩니다. 대통령이 딱 나오시죠. 딱 나오는데 그때 이제 뒤에 배경 화면이 뭐 나와요? 당연히 서울이 나와야 되잖아요. 서울이 쫙, 쫙 나와야 되잖아요. 서울 나왔습니까? 평양이 나왔습니다. 평양. 능라도가 탁 나오는 거예요. 능라도가 중심에 평양이 쫙 비춰지는 거예요. 그 싹 없으면 다시 서울이 나옵니다. 이 P4G 회의를 주관하는 나라가 북한입니까? 북한이 여기에 가입이나 됐어요? 그리고 나서 그 담당했던 사람이 실수였다. 실수 아닙니다. 의도적입니다. 굉장히 불온한 의도가 들어간 의도입니다. 의도.
굉장히 잘못된 거죠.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입니다. 북한은 자유민주주의예요? 아니잖아요. 자유민주주의 아닙니다. 공산 인민민주주의예요. 인민민주주의. 인민민주주의와 자유민주주의는 하늘과 땅 차이처럼 틀립니다. 전부 다 아시잖아요. 근데 거기서 북한이 먼저 나와서 실수였다? 말이 됩니까? 말이 돼? 북한이 이후에 무슨 요만큼의 관계가 있습니까? 정말 이건 불온한 어떤 세력들의 개입입니다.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죠. 우리나라는 보안법이 있습니다. 보안법. 보안법은 뭐냐면 대한민국을 지키고 대한민국 국권을 수호하고 대한민국을 모든 적으로부터 방어하기 위한 어떤 그런 법이에요. 이거는 보안법 위반도 최상위의 보안법입니다. 먼저 북한을 찬양했잖아요. 북한 찬양이나 마찬가지잖아요. 이런 사람들을 처벌하지 않습니다. 말이 됩니까? 우리나라 보안법 뭐 이게 뭐예요? 군인들 대개 우리나라 군인들 대개 보면 그 기무부대가 있습니다. 지금은 바뀌었죠. 얼마 전까지 기무부대였어요. 거기에서 얼마나 감독을 많이 합니까? 정말 실제 저도 군에 있었지만 그 사람들의 그 횡포는 대단해요. 제가 횡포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런데 왜 그런 사람들 잡아놓지 못합니까? 그 일반 군인들한테는 조그만 거 가지고 막 몰아넣어서 어떻게 법에까지 올고넣어서 그 젊은 날에 저기 모든 것 일상을 정말 망쳐놓은 그런 일까지 저지르면서 그런 것들이 한두 개입니까? 굉장히 많죠. 많죠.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국격을 완전히 무너뜨리고 북한을 찬양한 이런 사람들은 보안법에 위배되지 않는 건지, 기무부대는 뭐 하는 건지, 과거에 기무부대 했던 지금 바뀌었을 겁니다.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보안법은 어디 간 겁니까? 실수? 실수 있을 수가 없죠. 공산주의자들은 어떤 것을 저지르냐면 상상을 못하는 그런 큰 일을 가지고 먼저 저지릅니다. 그 충격이 왁 닥쳐나요. 그럼 일정한 시간 동안 또 때립니다. 비슷한 또 같은 주제로 계속 때려줘요. 그럼 어떻게 돼요? 그것을 받아들이는 대한민국 국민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은 어때요? 계속해서 충격이 완화되는 거예요. 충격이 완화되는 거예요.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계속해 20번 정도 해줍니다. 그럼 진짜처럼 생각이 돼요. 그게 바로 이제 용어 혼란 전술인데, 용어 혼란 전술을 굉장히 많이 쓰는 것이 바로 공산주의자들입니다.
심리학에서 이런 용어가 있어요. 체계적 둔감화, 체계적 둔감법이라고도 표현을 하는데, 이거는 이제 행동주의 심리학에서 정신병을 치료할 때 이제 주로 많이 쓰는 건데, 하나 예를 들겠습니다. 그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여러분들 아시죠? 어떤 것을 어떤 거 보고 참 놀라면, 예를 들면 우리나라 속담에 자라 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란다. 이게 바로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를 표현하는 우리나라 속담이에요. 그렇죠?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했을 때 그걸 굉장히, 굉장히 충격이 심해지면 사람들은 웬만한 사람들은 정신적으로 건강한 사람들은 전부 다 완화돼서 없어지고 이제 정상인 돌아오는데, 좀 이제 그 정신적 어떤 그 체계가 약간 좀 느슨한 분들은 어때요? 굉장히 외상 후 스트레스, 거기서 불안이 오고 공황장애 막 이런 거 막 와요. 그때 치료하는 방법이 뭐냐면 체계적 둔감법입니다. 그래서 그 충격이 있던 것을 자꾸 떠올리게 해요. 아니면 비슷한 상황을 만들어 주든가. 그래서 경험을 계속 해봄으로써 어떻게 돼요? 먼저 이제 계속해서 이제 느꼈던 것이 자꾸 완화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놀라지 않는 거죠. 그 불안이라든가 공포 감정이 다 사라지는 것. 요게 뭐 이런 치료 방법이 체계적 둔감법인데, 이 방법들을 누가 써먹은 거예요? 지금 바로 P4G 여기에서 써먹은 방법이 바로 그 방법이에요. 그 전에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여기서 노골적으로 드러났잖아요. 이것을 지적해 준 사람이 있었습니까? 뭐 통일을 위해서 아직은 아니에요. 아직은 절대 아닙니다. 유엔에서 제재가 끝나고 남북이 화해 협력이 돼서 정말 200만의 그 핵심 계층들 그 누리는 그것을 연장시켜주는 그런 것이 아니라 내 동포들을 정말 인권적으로 해방시켜주기 위한 그런 것들이 이루어질 때, 그럴 때 필요한 겁니다. 그런 의도랑 전혀 관계없어요. 제가 얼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누군가가 왜 그 대한민국 시군하고 북한의 시군 이렇게 해서 뭐 하는 그런 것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도와주는 거. 지금 도와주는 거 아니라고 그랬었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이런 것들은 아니에요. 이건 근데 이번에 굉장히 큰 무서운 일을 저질렀어요. 국민들이 모를 것 같습니까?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지 마십시오. 그리고 대한민국 국격을 떨어뜨리는, 그리고 대통령의 아주 인격을 완전히 땅바닥에 떨어뜨리는 그런 바보 같은 짓들 그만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그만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최근에 일어났던 몇 가지의 안타까운 일들, 그 다음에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정말 가슴이 아픈 그런 일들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